알파벳의 자회사 구글이 영국 경쟁시장청의 반독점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구글의 검색 및 검색 광고 서비스가 영국 내 경쟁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소비자와 기업에 미칠 잠재적 영향을 평가하기 위함입니다. 이번 조사는 영국의 새 디지털 시장 경쟁 체제 발효 이후 첫 번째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영국 경쟁시장청은 구글의 검색 서비스와 검색 광고 부문에서의 영향력을 평가하고 이로 인해 광고주, 뉴스 출판사, 경쟁 검색 엔진 등 다양한 이해 관계자들에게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분석할 계획입니다. 특히 구글이 영국 디지털 시장에서 전략적 시장 지위를 차지하고 있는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전략적 시장 지위는 디지털 시장 경쟁 체제 하에서 특정 기업에게 부여될 수 있는 지위로 이를 통해 반독점 당국은 공정한 경쟁을 보장하기 위한 행동 요구사항을 부과할 권한을 가지게 됩니다. 만약 구글이 전략적 시장 지위를 가지고 있다고 판단될 경우 영국 경쟁시장청은 구글이 수집한 데이터를 경쟁사와 공유하도록 요구할 수 있으며 뉴스 출판사들에게 데이터 사용에 대한 더 많은 통제권 부여할 수 있습니다. 또 구글의 인공지능 서비스에서 데이터 사용 방식에 대한 규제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디지털 시장 내 공정한 경쟁을 촉진하고 중소기업 및 소비자에게 더 많은 선택권과 혜택을 제공하기 위한 것입니다. 영국 경쟁시장청 최고 경영자 사라 카델은 이번 조사가 사람들이 검색 서비스에서의 선택과 혁신의 혜택을 누리고 데이터 수집 및 활용 방식에서 공정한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영국 경쟁시장청은 대기업과 중소기업 모두가 성공할 수 있는 공평한 경쟁의 장을 보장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영국이 새로운 디지털 시장 경쟁 체제를 도입한 지 2주 만에 시작된 첫 사례로 글로벌 기술 대기업들에 대한 감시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의 일환으로 해석됩니다. 영국 경쟁시장청 결과에 따라 구글의 데이터 관리 및 시장 활동에 중대한 변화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영국 디지털 시장 경쟁 체제가 본격화되면서 글로벌 기술 기업들에 대한 규제와 공정 경쟁 확보를 위한 움직임은 더욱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